빌립보서 삼 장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일 절만 읽었는데요. 오늘은 이어서 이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크게 함께 읽습니다. 시작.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하게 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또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어, 지난 시간에 어, 우리 주님 되시는 어, 예수 그리스도 어, 부활 승천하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 그랬습니다. 바로 성령님이죠. 오늘 어, 영으로 어, 우리 안에 계시는 어, 주님, 어, 성령의 은혜가 우리한테 있을 때 어, 당연히 어, 드러나는 외적인 증거는 어, 이 기쁨이라 그랬습니다. 조이, 이 즐거움입니다. 세상의 어떤 상황, 형편과 상관없이 주님 때문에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당연히 어, 누려야 된다. 이것이 참된 어, 신앙의 어, 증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절부터는 어, 구체적으로 어, 우리 교회 성도들이 주의할 부분을 어, 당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 절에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그렇게 어, 당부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들이 어, 이 교제함에 있어서 우리가 삼가해야 될 사실 그런 부류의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을 어, 경계하고 있죠. 바울이 이 부류들을 일컬어서 매우 모욕적인 사실 그런 어, 단어를 어, 사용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 첫째, 개들을 삼가라. 이 개라는 것은 뭐 우리 집에서 기르는 귀여운 그런 애완용 강아지를 말하는 것이 당연히 아니겠죠. 이 개들을 삼가라. 이 무리를 지어서 이 다니면서 짐승도 가축도 심지어는 사람에게도 좀 공격하는 이 사나운 이 들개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성도들의 영혼을 죽이고 또 자기 배만 채우고 자기 입속만 챙기는 그런 교사들, 그런 거짓 사도들, 거짓 선지자들을 일컫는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이단은 말할 것도 없고 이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자기 지식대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묵상하고 전체 가운데 하나님이 들려주는 균형적인 지식 진리가 아니라 자기 임의로 편한 대로 그렇게 가르칠 때 이것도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행악자들을 삼가라 그랬습니다. 똑같은 말의 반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개들은 바로 또한 행악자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혼을 파멸하고 아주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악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정말 강한 표현을 극단적으로 이렇게 반복해서 강조하는 것을 볼 때 우리가 오늘날 굉장히 우리도 주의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 절에 보면 셋째 부류가 나오는데 손할례당을 또 삼가라 그랬죠. 이 손할례당은 이렇게 몸을 상하게 하는 일을 삼가라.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 초대교회 안에는 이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을 받기를 원했던 유대인들이 많이 교회 안으로 예수 믿고 들어왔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대대를 이어서 율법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으로는 부족하다. 율법도 지켜야 되고 또 이 정한 여러 가지 의식들, 그 중에 또 이렇게 육, 어, 이 육신의 할례도 어, 받아야 된다. 이 율법적이고 의식적인 이런 행위들도 어, 또 강조를 했습니다.
그들은 이 참 믿음에 사실 관심이 가 있는 게 아니라 겉으로 드러나는 외적인 이런 행위를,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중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볼 때에 정말 가짜 기독교인들입니다. 거짓된 교사들을 쫓아가는 무리들입니다. 이 세 무리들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성경을 바르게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경의 바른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잘못된 또 교리를 가르치는 무리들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이렇게 율법을 강조하고 할례와 같은 의식, 구약의 여러 규례를 지키는 행위를 더해야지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주장함으로 해서 순수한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사실 어, 이, 어, 그 가리는 어, 그런 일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당시에 몸을 상하게 하는 손할례당이었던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는 이 바리새인들 출신 정통교회에서 개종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그들이 특별히 그랬고, 자꾸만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믿음 위에 율법들을 다 지켜야 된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자들 통칭해서 율법주의자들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이들의 거짓 가르침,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로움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이 거짓 가르침을 교회 안에 퍼뜨린 것을 이렇게 여러 가지 아주 강한 용어를 써서 경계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신앙생활하면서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나 생각하지만 의외로 의외로 이단 사슬에 빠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사실 많은지 모릅니다. 이 개신교회, 기독교에는 수많은 종파들이 있는데요. 수많은 종파들이 있는데 사실 이 군소 종파들, 교단들 가운데는 이 자기들만의 특별한 것으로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자극적으로 성경을 왜곡하고 가르치는 그런 사실 이단 사이비들이 참 오늘날 넘쳐나고 있다라는 사실을 생각할 때에 우리도 늘 경성하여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특징은 뭔가 하면 한마디로 자신들의 의로움을 자랑하는 거예요. 이단들을 보면 기존 교회 성도들의 신앙생활하는 모습들이 가소롭게 여겨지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배우는 것이 그들보다 낫다, 이런 영적인 교만, 자기들만의 의로움, 거기에 빠져 있기 때문에 성경을 사실 성경대로 보지 못하고 자극적으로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뺏으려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그러면 어떠하냐? 오늘 삼 절에 잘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렇게 말하죠. 할례라는 게 뭡니까? 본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그와 그 후손들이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이 특별히 정한 언약의 백성들이다 라는 사실을 나타내는 표시가 바로 할례입니다. 바울은 진짜 할례는 육신의 행위로 나타난 것이 아니다. 이 육신적으로 그렇게 살을 베는 할례가 진짜 할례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삼 절 말씀처럼 첫째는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 말은 하나님의 영인 성령의 철저한 인도함을 받는 것. 둘째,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것. 셋째는 자신의 육체를 의지하거나 내세우지 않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저런 축복을 줄 때에 그런 축복을 우리가, 어, 우리가 전도용으로 쓰는 건 좋겠습니다만은 너무 자랑하는 것도 스스로, 어, 자기 교만에, 어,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남보다 비교해서 더 많은 것을 주실 때 더 높은 자리에 올려주시고 또 자녀들을 축복해 주실 때에 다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해야지, 어, 내가, 어, 열심히 해서 자녀를 잘 키워서 그랬다라고 할 때 우리는, 어, 이런 이단 사설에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율법주의자들은요, 자기들은 더 의롭고 거룩하고 특별한 존재들인 것처럼 교회 안에서 사실 이렇게 고개를, 어, 누구보다도 더 높이 쳐들고, 어, 이 남들을 이렇게 무시하고 비난하는, 어, 그런 모습들 가운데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은근히 그들은 자기처럼 그렇게 살지 않으면, 신앙생활 하지 않으면, 어, 정말 구원이 없다라고 교만해하고 심지어, 어, 그렇게 가르치기도 하는데요.
바울은 이런 거짓 교사들, 거짓 사도들, 성경의 가르침을 이렇게 벗어나는 자들에게 바로 육체를 신뢰하는 것, 이게 얼마나 어리석냐라고 지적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자신은 웬만한 율법주의자들조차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율법에 철저했고 또 율법을 배웠고 또 신분적으로도 누구보다도 자기는 이렇게 선민 중에 선민이다 라는 것을 오늘 사 절 이하에 말합니다. 육 절까지 다시 보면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렇게 스스로 자랑을 하고 있죠. 자랑을 위해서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뒤에 보면 이런 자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보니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거죠. 율법자들이 자랑하는 이런 육체적인 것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기 위해서 사실 어, 자신의 것을 한번 앞에 어, 자랑을 해보는 겁니다. 오 절부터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스라엘 족속이다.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의 피를 이어받은 정통 유대인이단 말입니다. 나는 베냐민 지파다라는 말하는 것은 나는 왕족 출신이단 말이에요. 일대 왕 누굽니까? 사울 왕이 베냐민 출신이거든요. 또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중간에 사실 유대교로 개종하는 주변의 이방인들도 있었죠. 바울은 태어날 때부터 아버지도 어머니도 다 둘 다 순수 히브리인 가정에서 태어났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어머니만 유대인이면 아버지가 이방인이어도 이 유대인으로 쳐주죠. 그러나 이 바울은 부모 양쪽이 다 순수 혈통의 히브리인입니다. 거기다가 웬만한 유대인조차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율법을 지키는 것에 목숨을 건 바리새인 출신이죠. 야, 너희들이 뭐 잘났나? 오늘날로 말하면 어, 너희들만 순수 시민권자나 아니면 명문대를 졸업했냐? 어? 그렇지만은 어, 내가 내 자신을 좀 어, 자랑하고 싶은데 너희들은 어, 내 어, 발에도 사실 미치지 못해, 이렇게 사실 말하고 있는 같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바울이 지금 자랑하는 것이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이 교회 성도들에게 진짜 말해주고 싶었던 것은 칠 절 이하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그랬죠. 내가 가지고 있는 부, 명예, 학식, 권력, 이란 인간적인 요소를 의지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이 사실 신앙을, 참된 신앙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불신자의 삶의 방식이죠. 바울도 주님을 알기 전에는 이러한 것들이 사실 최고인 줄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자기 생각이 틀렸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성공도 부도 행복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진정으로 아는 것.